할렐루야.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을 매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제1기 제자훈련을 마치며 영혼을 깨우는 소리, 믿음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예수님이 왜 십자가를 지셨는지조차 모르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런 제게 주님은 예고 없이 찾아오셨고, 이제는 주님과의 교제 없이는 하루도 살 수 없는 가운데 회복으로 가는 여정을 걷고 있습니다. 고난의 무게가 힘들 때마다 믿음을 지키는 것은 무엇보다 고되고 힘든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제 연약한 마음을 아시고 그 고난의 계단을 한 걸음씩 오르게 하셨으며, 이제는 순종과 믿음이 뿌리가 되어 주님을 증거할 수 있는 은혜의 자리에서 감사와 찬양의 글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언젠가부터 막연히 간증을 소망하면서 꿈꾸던 시간이 있었는데 하나님은 이렇게 오늘을 예비해 놓고 계셨습니다. 무엇보다도 의미가 큰 것은 제1기 제자훈련학교를 마치며 저의 간증이 작은 씨앗이 되어 전 성도님들에게 훈련의 중요성을 조금이나마 전달할 수 있다면 그것보다 더 큰 의미는 없을 것입니다. 제자훈련 학교 수업을 받는 내내 늘 최선을 다하는 마음으로 임하면서 영적 지도자이신 담임 목사님의 가르침을 한마디도 놓치고 싶지 않아 귀를 열고 들었습니다. 그 가르침의 말씀 하나하나가 어찌나 달던지 한정된 시간이 야속할 뿐이었습니다. 제자훈련생들이 누릴 수 있는 특권의 시간인 만큼 소홀할 수 없었고, 어설프게 알고 있었던 머리만 움직이는 지식이 아니라 우리의 지정의가 모두 집중되는 훈련 속에서 말씀의 깊은 뜻을 이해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예배자가 아닌 시청자일 수밖에 없었던 저의 죄를 고백합니다. 그나마 제자훈련을 받으면서 많은 위로가 되었고, 잠자는 영혼을 깨우는 청량한 소리는 마음을 설레게 했습니다. 믿음이 약해지기 쉬운 이 시기에 매주 예정된 제자훈련 학교의 시간은 갈급했던 영혼의 생수가 되었고, 주님의 영역 안에서 숨쉬고 있다는 안도감으로 새로운 도약이 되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를 고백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고상한 지식은 예수님을 아는 것이라는 말씀이 절대적으로 공감이 되면서 주님의 제자로 거듭나길 소망합니다. 영적 성장과 성숙에 대한 배움의 교과 중에 마음에 찔리는 한 대목이 있었습니다. 신앙을 키워주고 인격 생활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일은 눈물과 땀으로 얼룩진 긴 시간을 통해서만 가능한 것이다라고 했는데, 과연 나는 성장은 고사하고 열매 없이 낭비해버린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되었고, 본성에만 충실했던 육신에 속한 자로서 초보적인 신앙에 멈춰버린 것은 아닐까 싶어 깊이 반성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제자훈련 학교를 통해 인간적인 생각에서 하나님 중심의 생각으로 변화되어 갔고 가치관이 달라지는 교훈을 얻게 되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32주 동안 함께 할 수 있었던 제자분들과 열과 성의를 다해 가르침을 주신 담임 목사님의 노고에 감사를 드리며 소중한 깨달음의 은혜를 부어주신 하나님께 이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